말을 쫓아다니고 무슨 뜻인지를 헤아리고 알고 이해하는 것은 공부가 아닙니다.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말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말할 수 없는 걸 말을 듣고 말할 수 없는 거에 통하는 게 이 진짜 공부거든. 말로 돼 있는 것을 뭐 뜻을 이해하고 아는 것은 공부가 아니에요. 그건 수박 겉을 핥고 있는 거고. 이렇게 가르칠 때 여기에서 이 말할 수 없는 모습 없는 이 법에 통해야지, 이 손가락이나 보고 있고 손가락을 가지고 뭘 가르치고 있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못 통하는 겁니다. 그냥 이겁니다. 그럴 때 그냥 모습 없는 여기에 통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은 의미가 없어요. 경전에서 나오는 말이든 선사들의 어록에서 나오는 말이든 제 말이든 말에는 의미가 없습니다. 어떤 말인지 어떤 뜻인지 따지고 헤아리면 계속 자기가 분별 속에서 헤매고 있는 겁니다. 그냥 말은 말할 수 없는 이거를 가르치려고 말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말을 듣고 그냥 곧장 통해야 돼요. 곧장.